근데 이제 핸드폰으로 하려면 너무 힘드세요, 솔직히. 안 그래도 그래도 그 이거 쓰시는 분들
요거 바깥, 이게 바깥으로 오게 다 피면 되는 건가요?
이 빨간색이 이렇게 나와요.
아,
근데 어차피 한번 세팅하면은 밑에 보시면은 이게 잠그시고, 아이고, 잠그신 다음에요. 이게 적당히 잠궈야 되는데 너무 막 이렇게 멈췄는데 또 계속 돌리신 분 계세요.
네.
그러면은 얘가 빠가 나거든요. 한번 고장 나기 때문에 이 에어폴 한 줄이 삼십만 원이거든요.
네.
이거 이제 겉에까지 포함해서. 근데 이제 벌더는 좀 더 싸죠. 근데 적당히 이 정도 힘을 잠그시면 돼요. 그냥 힘 아, 열 개예요.
여덟 개를 다 잠궈야 돼.
열 개예요.
열 개를.
네. 그러니까 열 개이기 때문에 에어폴이 열 개가 있는 거예요.
네. 네.
여기에 에어폴 안에가 열 개가 들어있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하나가 터져도 아홉 개가 버티니까 나머지는 보내시면 되는데, 그러니까 누가 일부러 옆에서 떼지는 않아요. 네.
열 개 잠구, 이거 펼치고 열 개 잠그는 데까지가 일 차 준비네요.
네. 그렇죠. 육 피에스아이로 맞춰야 돼요. 이 다른 테이블들은 구 피에스아이 하거든요.
네.
이게 육 피에스로 이게 얘가 방구가 이렇게 해서 육 피에스를 맞춘 다음에 전원 누르면 얘가 자동으로 육 피에스 차면 딱 끝나거든요.
음. 네.
근데 세팅할 때는 한 팔십 퍼센트만 채운 다음에 걸어야 돼요. 백 퍼센트 채워, 육 피에스 다 채워버리면 제가 못 걸어요. 힘들어가지고.
팔십 퍼센트만 채운다.
예, 예, 예. 예.
여기요.
이게 총 스물세 개.
프린트는요, 제가 아까 안에 찍었습니다.